회사들이 한국 없으면 망한다고 제발 들어달라며 울면서 일본 정부에 부탁해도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경제산업성이 7월 1일 한국 수출 규제 강화를 발표한 데 이어 아베 정권은 8월 2일 화이트 국가에서 한국을 제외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인 모타니 고스케 씨는 현재 한일 관계 악화에 대해 매우 위험한 상태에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일 관계 악화로 아베 정권의 지지율은 상승했지만 한국에 대한 보복이 사실상 일본 자국민을 힘들게 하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가장 우려하고 있는 것은 세계 최첨단 한국 기업들과의 독점적인 협력관계를 잃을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것입니다. 삼성의 부품 및 원자재를 수출하고 있는 일본 업체는 이러한 협력 때문에 기술적 진보를 얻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업들 덕분에 신규 제품 개발에 따른 미묘한 차이를 극복하는 기술도 개발했고, 이러한 것들 때문에 일본 업체는 다른 나라 기업들과 차별화를 실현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기술 축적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삼성 및 SK하이닉스 등 한국 기업들이 신제품을 직접 개발할 때 일본 기업들을 배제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이러한 계획은 일본 기업의 미래를 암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한국 기업들이 어떠한 부분을 개선하거나 개발해야 하는지를 분석해서 기술 개발에 필요한 조건들을 일본에 제시했는데, 이제 일본 기업들은 기술 개발에 필요한 핵심 조건들을 찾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핵심 기술 확보에도 빨간불이 켜져 기술 진보는 얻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일본 기업의 세계 최고 수준의 원청회사가 없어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본의 반도체 분야 관계자는 아베 총리도 경제장관도 경제관료들도 한국 기업이 일본 기업을 키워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제조업계 관계자들은 한일 관계를 개선해달라고 정부에 목소리를 내고 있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조업계 목소리에 아베 정권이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으며 수정할 생각도 전혀 없다고 하는데요. 일본 기업이 큰일입니다. 한일 관계를 개선합시다 라고 제조업계 관계자들이 호소해도 경제 관료들은 아베 총리와 세코 장관이 무서워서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경제계 관계자는 국익보다 아베 총리의 비위만 맞추고 있는 것은 경제산업성뿐만 아니라 경제계도 마찬가지이다 라고 하는데요. 절친한 국회의원에게 본심을 말하기는 하지만 공개적으로 말하면 어떤 괴롭힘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몸을 사리고 있다 말했습니다. 이에 경제계는 아베 정권의 강경 외교로 한일 관계가 악화되고 일본 경제가 타격을 받고 있으며 일본 브랜드 가치를 훼손하여 역사적인 대우책을 범하고 있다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후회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일본 외교의 타조 증후군 증상은 점점 더 악화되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상 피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